다음은 트립코치 팀을 모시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트립코치라는 여행 어플 PR을 맡게 된 20학번 김보성.
18학번 김지환.
20학번 정영훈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행을 다녀와서도 피로가 풀리지 않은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제 주변의 지인들 얘기를 들어봐도 해외여행 중에서 구글 지도를 찾아서 식당을 찾아갔는데 막상 문이 닫혀 있다거나 복잡한 대중교통 시스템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만약에 현지인이 직접 여행의 길을 잡아주고 정보를 제공해준다면 얼마나 편리할까요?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저희 트립코치입니다. 요즘 들어 해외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이 급증하게 된 기점을 봤을 때 엔데믹 선언 이후로 급격하게 상승을 했고요. 그에 따라서 트립코치와 같은 여행 어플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요즘 사람들이 여행 어플을 선택하는 기준에 있어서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는 두 가지가 항공 숙소 최저가와 바로 여행 계획 수립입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항공 숙소 최저가를 제공하는 어플들은 많이 존재를 하지만 여행 계획 수립을 해주는 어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 바로 저희 트립코치입니다. 저희 트립코치는 개개인의 요구에 맞게 여행 계획을 수립해주고 현지인이 직접 여행을 코치해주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지인이 이렇게 직접 여행을 계획을 해주는 것이 다른 어플들과 저희 트립코치와의 차별점입니다. 이런 트립코치는 현지인이 직접 코치를 해준다는 것을 넘어서 여행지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신뢰성이 높은 현지인이 직접 알려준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러한 기능으로 어플 출시 후 저희 트립코치는 지속적으로 상승 추이를 보여왔습니다. 자, 그러나 정작 주 타겟층인 2040 세대가 저희 어플 존재에 대해서 인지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아래는 저희가 설문조사를 한 내용입니다. 가운데를 보시면 여행 어플을 이용해 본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 약 35%의 인원이 어플을 사용해 봤다라고 답변을 했지만 저희 어플의 존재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지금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른쪽에 인터뷰 내용을 보시면 홍보나 광고에 좀 활성화가 돼 있는 트리플이나 스카이스캐너 같은 유명한 어플들을 사용한다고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타겟층의 인지가 부족하다는 것은 타겟층의 공략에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타겟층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2030 세대인 MZ세대로 타겟층을 바꿔야 합니다. 타겟층을 조금 더 좁혀서 확실한 공략 방법을 정해야 합니다. 하나투어는 요즘 역량 있는 크리에이터들을 협업해서 MZ세대를 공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MZ세대를 공략하는 이유는 MZ세대들이 아무래도 해외여행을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인데요. 오른쪽을 보시면 요즘 물가가 너무 높아서 뭘 사든지 가격 대비 만족감이 너무 떨어진다. 그래서 본인의 식비까지 줄여가면서 해외여행을 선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MZ세대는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서 자신들의 일상을 촬영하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MZ세대는 독특한 경험을 선호하고 편리미엄을 선호합니다. 편리미엄이란 편리함과 프리미엄을 결합한 신조어인데요. 돈을 지불하더라도 그에 맞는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다면 그러한 서비스나 제품을 선호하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MZ세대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특징을 다 가진 저희 트립코치와 MZ세대가 만난다면 더 즐겁고 편안한 여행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감히 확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더 많은 MZ세대를 잡기 위해서는 저희 트립코치에서 다양한 기능과 조금 더 쉬운 기능들이 필요합니다. 현재는 저희가 여행 계획 수립이라는 서비스만 제공을 하고 있는데 앞에 보시는 것처럼 가계부나 여행 플래너나 오프라인 지도와 같은 기능들이 추가로 제공이 된다면 더 많은 유저들이 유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립코치에서는 코치들이 암묵적으로 예약 대행 시스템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어플 내에서 조금 더 정식적으로 예약 대행 시스템이 운영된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눈치코치도 없는 MZ세대들을 위해서 눈치코치도 없는 사람들을 위한 트립코치 IMC 홍보 전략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인지, 경험, 확산 전략을 통해서 MZ세대들의 이목을 끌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지입니다. 트립코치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가 사람들에게 알릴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자 우리 버스 정류장에 인기 연예인이 들어가 있는 옥외 광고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QR코드를 찍도록 유도를 해서 QR코드를 찍게 된다면 저희 트립코치에 대한 설명이 담겨있는 웹툰을 뜨게 해서 트립코치가 어떤 어플인지에 대해서 인지를 시킬 예정이고, 정류장 광고는 보통 출퇴근에 지쳐있는 회사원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그들을 위해서 지친 우리를 위해 회사원을 배경으로 한 유튜브 광고를 생각해봤습니다. 바쁜 생활에 지친 회사원을 주인공으로 해서 회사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회사에서 벗어나서 어딘가로 막 떠나고 싶지만 여행 계획을 짜기에는 너무 막막한 그런 상황에서 트립코치가 도와준다라는 문구를 띄워서 저희가 어떤 걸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인지하도록 합니다. 떠나고 싶은 그들을 위해서 여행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해드리겠습니다. 스크린 도어에 귀여운 강아지 사진을 배치함으로써 사람들의 시선을 끈 후 사람들이 한 걸음 다가가면 반려견과 함께 여행을 갈 수 있다는 문구와 어떻게 그렇게 방법을 설명할 수 있는 QR을 배치하고 사람들에게 조금 더 인지를 할 계획입니다. 반려견과 함께하는 여행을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Don't worry, be 트립코치. 이 광고는 유튜브 스킵 버튼을 활용한 광고입니다. 사람들이 여행을 할 때 느낀 애로사항들을 직접적으로 던져서 호기심을 먼저 환기시키고 스킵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면 후회 없이 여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려고 합니다. 경험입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다양한 경험과 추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코치가 되어볼 수 있는 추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내가 코치라는 주제로 주어진 나라를 대상으로 한 3박 4일간의 여행 일정을 인스타에 업로드하면 심사를 통해 소정의 상품을 지급하려고 합니다. 또한 선정된 분들에게는 자신이 여행을 했던 여행지에 대해서 직접 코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사진작가가 되어볼 수 있는 경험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이 사진 콘테스트는 해외여행을 다녀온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참여가 가능하고 이를 통해서 그 나라의 문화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보게 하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상여행을 할 수 있는 경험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행 즐길 시간이라는 팝업 스토어를 현지인 상담 코너, 인생 네컷, 여권지갑 꾸미기를 통해서 실제 여행에서 필요한 것을 얻거나 여행을 갔을 때 트립코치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마지막 확산입니다. 보여주자, 공유하자, 떠나자. 먼저 쇼츠 영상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에게 여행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자신이 다녀온 여행지에 관한 영상을 만들어서 인스타에 업로드하면 참여가 완료가 되고 이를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쇼츠 영상을 보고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공모전. 공모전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여행 이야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다녀온 여행지 이야기를 인스타에 업로드하면 참여가 완료되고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여행지의 이야기를 보고 나도 한번 그 여행지에 가보거나 이런 이벤트에 참여해보고 싶다라는 인식을 심게 하고 SNS 공유를 통해 공유를 유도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여행 유튜버들을 활용해서 어떠한 방법으로 어플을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실제 여행을 갔을 때 저희 트립코치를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국내 유일 현지인 1대1 비대면 서비스 트립코치가 여러분의 여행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이제 여행이 또 증가하고 있는데요. 뭐 여행 너무 많이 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만일 뭐 여행을 피할 수 없다면 여러분이 현명하게, 그죠? 앱을 깔고 현지인들과 함께 하는 그런 여행이 좋겠다라고 하는 제안 같습니다.